저쪽 끝에서 들어온다네?
저희는 30분 코스로 돌고 밥 먹으러 갈 거기 때문에
Yes. 시간이 넉넉하네요.
한 끼에 32,000원이면 진짜 리얼.
이거 물그림 맞지?
저 좋은 걸 왜 안 먹지?
몸에 좋은 건 맛이 없어요. 아, 이게 두 조각에 27,000원이라는 소리잖아. 나는 안 먹어, 당연히.
대나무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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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 정문이 가는 길이.
맞네, 맞네. 현위치 이쪽으로 내려왔네.
아, 좋아, 여기 맞아.
여기 맞네.
아까 그분들 어떡하지?
그러면 왼쪽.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구나.
이리 온.
앉아. 에이.
앉아.
손.
식빵 굽는 물려 물어 물어 물어.
교감. 교감.
<laughs> 다리를 잃었다.
왜 이렇게 울어?
맞아.
배고프니?
뭐 여기 왜 앉아?
굉장히. 이게 온수대통이잖아. 현위치잖아. 우리가 여기서 온 거고 가려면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 우리 사랑으로 가야 돼, 사랑. 어, 그건데?
우리가 못 본 게 아니라 안 본 거였네. Everglow.
비가 이렇게 오는데 탈 수 있다고?
아, 이거 근데
움직이지도 않는데?
잠깐 여기를
감사합니다.
잠깐만.
<laughs> 개웃겨. 아씨.
여기를 닦아줘야지.
근데 느리니까 안전하네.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쓰레빠가 존나 많네.
그러니까 셀프 얼마나 떨군 거야?
아니, 쓰레빠를 신고 여기를 왜 와?
이거 우리만 탑니까?
쉽지 않아. 힘들인데 이걸 한다 그러니까 오긴 왔는데. 야, 이걸 타러 오다니. 그냥 하지 말 걸 그랬나?
괜히 왔나 싶네. 오! 뭐 빨라 빨라.
나 지금 개오래
포토 스팟이 있었구만. 여기서 봐도 되겠는데 그냥?
올라가줘야.
와, 쩐다.
원래 이 아파트랑 저 아파트 사이 쪽에 이렇게 보이는데 이쪽으로 이게 되나?
갑시다. 여기는 뭐 그거 꼭대기.
야, 이 엉덩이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자, 다 흡수하면 됩니다. 흡수!
저 위에
와, 맞아. 구름 멋있어, 구름 멋있어.
와, 하늘 열린다, 이제 열린다.
오. 와.
그거 맞지 않나?
자, 멀리서 왔으니까 special case로 내가 잠깐 멈춰줄게요. <laughs> 원래는 빨리 가려야 되는데 나도 가고 싶어. 저 꼭대기 무등산이 무등산 저.
그죠?
네, 무등산.
아, 구름 살짝 가린 데가
아.
아, 그래서 없을 뭐 물이 등에 아주 뾰족하지 않다 그래 무등산 이름이요.
무등산.
두리뭉실해.
아니요, 거기는 안 가봤어.
거기 가면 더 좋아 또.
있어.
이거 뭐라고?
아!
이거 뭐라고?
<laughs> 밀지마, 떨어져! <laughs>
광주가 빛골잖아. 빛광. 이걸 잘라.
아.
다람쥐도 올라가서 자르는 게 일부러.
안녕.